엄마가 쓰러졌대요. 그런데 통장에는 65만 원밖에 없어요. 처음 보는 노인이
손녀가 응급실에 있는디 60만 원만 빌려줄 수 있겠수까?
60만 원, 그 돈이면 엄마 수술비가 생기는 것도 아니고 내 인생이 나아지는 것도 아니었어요.
전 재산 65만 원 중에 60만 원을 인출해서 건넸어요. 그런데 제가 빌려준 60만 원을 받은 사람은 회장이었어요. 엄마 수술비도 없는 나에게 60만 원을 빌려간 사람은 회장이었다. 그런데 감사실은 말했죠. 제가 그 노인에게서 돈을 빼앗으려 한 직원이라고요.
전 정말 몰랐어요.
그날 제 통장엔 65만 원밖에 없었고 엄마는 지금도 수술대 위에 있었어요.
저는 누군가를 속일 여유도 위협할 힘도 없었어요.
그저 도와달라는 말을 믿었을 뿐이에요. 그런데 그 선택 하나 때문에 저는 직장을 잃을 뻔했습니다. 징계위원회 문 앞에서 다리가 후들거렸어요. 문이 열리면
제 인생이 끝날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죠.
그때였습니다. 회의실 문이 열렸고 정장 차림의 노인이 천천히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그 노인이 말했어요.
조민서 씨는 무죄입니다.
순간 아무도 말을 못했어요. 저도 숨을 쉬는 걸 잊었습니다. 왜 저를 불렀는지, 왜 이렇게까지 했는지 아무것도 이해가 안 됐어요. 그때 그가 봉투 하나를 꺼냈죠.
이 봉투 안에는 제가 저지른 잘못에 대한 대가가 들어 있습니다.
봉투 안에 뭐가 있는지 궁금하면 구독, 좋아요 누르고 전체 영상을 감상하세요.